커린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님들이 디자인 포인트를 주고자 하실 때 많이들 선택을 하시는데요. 색상 선택도 물론 가능하시고 손잡이라든지 기타 하드웨어적인 부분도 선택이 가능하세요. 인테리어에 맞춰서 색상이라든지 사이즈 선택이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고객님들께서 많이 조금 아쉬워하시는 부분 중에 저희 베이직 가구에서 제작하는 가구류들이 원목을 있는 그대로 살리고자 하는 시리즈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색깔을 바꿀 수 없냐라든지 여러 가지 의견들을 저희가 이제 반영을 해서 커린 시리즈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베이직만의 가장 큰 장점은 원하는 사이즈와 디자인 선택을 고객님들께서 이제 다 하실 수 있다라는 게 이제 가장 큰 장점이고요. 다른 사이트에서 보신 거랑 디자인은 분명 유사할 수가 있는데 맞춤 제작이 가능한지 여부도 판단을 해 보셔야 될 거고, 소재가 어떤 소재가 쓰였냐 이제 그런 차이라고 보실 수 있으세요. 저희가 유색 가구가 이제 현재 코코 시리즈랑 커린 시리즈 두 가지 시리즈가 있고요. 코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벤자민 무어 페인트로 제작이 되어서 전체적으로 컬러가 다 변경이 됐을 때 많이들 선호하시는 게 이제 코코 시리즈고요. 커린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인 바디색은 기본색으로 가고 포인트 색깔들을 바꾸는 디자인 시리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원목 맞춤도 저희 베이직 가구가 가장 자신 있는 부분이고요. 디자인까지 가장 완벽하게 제작이 가능한 곳도 저희 베이직 가구뿐입니다.